오른 상대할 때는 마법 저항력도 괜찮은데 방어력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초반에는 제가 W라든가 패시브 평타를 좀 잭스한테 쓰기가 어렵거든요. 마나 소모 크기도 하고 Q로 좀 잭스 견제하는데 방어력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뭐 그레이브즈도 있으니까 차라리 방어력 들고 갑시다. 오른 쉬운 상대인가요? 어, 잭스가 top에서 만나는 여러 챔피언들 중에서는 아우, 잭스가 top에서 만나는 여러 챔피언들 중에서는 뭐 수월한 편이에요. 쉬운 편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일단 일, 이 레벨은 잭스가 유리하고요. 삼 렙부터는 오고, 어, 오른한테 좀 선공권이 있고, 유지력이 없는 잭스 입장에선 견제를 먼저 할 수 있는 오른이 좀 까다롭긴 합니다. 하지만 아이템이 나오고 레벨이 올라갈수록 잭스가 점점 유리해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쉔 상대는 후반에 어떤가요? 뭐 일 대일은 잭스, 잭스가 여전히 이기긴 하는데 한타가 좀 부담스럽긴 하죠. 상대 딜을 좀 물기 힘들어요.
다음은 누구지?
일렙 못 찍었냐? 아, 패시브 꺼져버렸네. Q로 먹어. 아, 이런 거 평타로 먹으면 안 되는데.
내가 상대하고
아, 잠시만 빨렸네요. 음, 저 평타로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이런 거 맞으면 안 돼요. 오른이 어차피 Q로 minion 먹으려고 하는 건데, 뭐 원 플러스 원으로 내가 그냥 맞아준 거거든. 이렇게 되면. 도란 방패 꼽나요? 어, 도란 방패. 이렇게 이런 거. 피 맞으면 안 돼요. 이런 거. 뻔히 미니언 먹으려고 쓰는 건데 그걸 같이 맞으면 안 됩니다.
시작이다.
라인이 불안불안하다. 아이고, 이렇게 이런, 이런 거 말이에요. 착취, 어, 착취 안 빠네.
퍼스트 블러드.
덤벼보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브 아래쪽. 자, 라인 홀딩은 피했으니까 딜교만 해놓고 빠집시다. 뭐 항상 하는 그 라인 관리법이에요. 아, 또 힘들게 미네. 확실히 지팡이 업글 안 돼 있는 친구는. 근데 이거 빅토르거든요. 호응 힘듭니다. 호응. 네, 호응 힘들어요. 호응해주기 힘들어 빅토르는.
하다못해 아지르는 슬로우라도 있지. 좀 먼 거리 슬로우라도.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람머스가 레드 한번 먹고 갱 와서 라인 좀 홀딩이 좀 좋거든요. 딱히 갱 와서 따질 필요 없고 홀딩만 해줘도 돼요. 이런 라인은 사렙인데다가 뭐 mana가 좀 들어, 들어긴 했지만 이런 거 잘 피해야죠. 그렇지 람머스, 그렇지, 좋았어. top도 놓아두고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
공격 준비 완료.
풀 써더라도 호응합니다. 이건 알아서 들어와 주네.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이고 미니언 크다. 오른이 방금 낚였죠. 그러니까
이제 내 차례.
갱 오고 있다는 건 상상도 못한 채 당해버렸어요. 먹을 수 있나 이거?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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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버리네. 난 풀 빠진 오른.
다음은 누구?
오른 찍었네. 빼. 그렇지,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 텔 한번, 잭스, 잭스 텔포 한번.
적 더블 킬.
난리 났네. 파이크가 올라왔구나. 잭스는 뚜벅이인가요? 아니죠. 잭스 어디 봐, 뚜벅이지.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안녕 친구, 잘 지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따여버렸네. 라인 상태가 좀 안 좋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이 맞추려고 할게요, 저랑 이렇게.
내가 상대.
일단 박아버립시다. 으라라라라라라! 좀 시끄럽죠? 꺼버립시다.
덤벼보아라.
마순팔 들지 마세요, 잭스로. 하지 마세요, 그거. 반격이라든가 Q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딜교환 목적으로 함부로 쓸 수 있는 스킬이 아닙니다. 오른이 씨에스가 안 밀리네, 나 상대로. 아, 이거 와드를 아끼고 싶은데, 웬만하면.
짜잔! 내가 돌아왔다.
벽조심, 여기 벽조심.
칠 렙 되기 전에 킬각 한번 잡자. 템 사왔죠? 어, 떴네.
시작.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지금 라인 홀딩 하려고 하는 딜교환입니다. 미니언을 좀 이렇게 쳐서 너 라인 밀지 마라 압박 주는 거예요.
덤벼봐.
근데 홀딩은 안 돼버리네. 집 가나요 이거? 어, 나, 나 어차피 나한테 밀리는 웨이브네? 집에 가야겠다. 나 mana도 없는데 음, 나쁘지 않겠다. 지금 집 가는 거.
공격 준비 완료.
상어네 사렘 람머스네. 이거 집도 안 갔다 왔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발개 먹고, 아, 꿀, 꾸레미 먹고 왔나 보구나.
공격 준비 완료.
책반생 hi. 그거 오나요? 이거? 그거 오나? 아, 레드. 아, 샹.
임무 완료.
한 잡을 걸 그랬네, 어떡해? 반격을 아꼈다면 큰일 났네, 이쪽. 방패가 엄청 깨지네요.
짜잔! 내가 돌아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또 따이네. 그냥 집 가지, 저거는.
아군
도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전보 좋고. 이거 집 안 갔네?
더블 킬.
끝까지. Bottom double kill. 난리 났다, 이거.
시작이다.
Bottom도 망해가는 징조, 미드도 망해가는 징조, top도 씨에스가 똑같아요. 잭스가 육 레벨 이후엔 그래도 좀 씨에스 좀 앞서가야 되는 건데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내 차례다.
음, 정글 이 렙 차, 이제 일 렙 차네. 아, 전령.
다음은 누구지?
궁 없을 때. 어, 잠깐만. 아이씨, 뭐야. 아, 아, 방금 뭐야? 아니, 제가 방금 잘못했네요, 방금. Q를 썼는데 제가 늦게 썼어요. Q를 늦게 써버리는 바람에 방금 Q를 늦게 써버리는 바람에 애 지금 벽을 맞고 떴어. 벽에 맞고 제가 위로 떴어요. 방금 풀 뭐야, 풀? 풀 뭐야, 방금?
공격 준비 완료.
누구 풀이었어? 와, 아니 게임을 오랜만에 하니까 점점 사람 새끼가 아니라는 게 느껴지고 있어. 응? 공각 나와, 공각 나와, 이거? 잘 피했다. 오케이, 잘 피했다. 제압! 먹자, 제압! 먹자, 제압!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제압, 제압, 제압. 음, 제가 방금 그냥 뻘짓거리 했죠, 제가. 제가 그냥 혼자 뻘짓거리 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상대하겠다.
와, 이건 실수라고 부르기도 굉장히 민망한 짓거리였는데. 그쵸? 또 평캔 실패하네. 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지금 뭐 할 게 없다. 태블망 준비하는 와중에 덤불조끼까지. 잭스가 몰락금 올린 거 보고, 어우, 나이스 제압.
제압되었습니다.
잭스가 몰락금 올리는 거 보고 중간에 템 섞었죠. 빨리 가야겠는데? 오른 지금 라인 밀고 있어요. 아, 빨리 가, 가, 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벼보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덤벼보아라.
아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끊었다, 방금. 막 먹었고.
공격 준비 완료.
피즈 미드. 잭스 몰락금 뜨고, 이제 텔포 쓰겠죠? 마텔포스 타겠습니다. 집 갔다가. 빨리 끼야겠다. 이십삼 초. 라인만 밀고, 라인만.
내 차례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따라올 거야, 이거? 따라올 거야? 난입 잭스 어때요?
짜잔, 내가
예전, 예전 열광과 정복자를 비교한다면 정복자가 더 좋거든. 단순 열광에 비해서는. 아, 헤르메스 먼저 가고 싶은데?
비켜 임마.
시작이다.
맞으면서 먹읍시다. 어, 비읍 좋아. 이제 일 대일은 안 지거든요. 문제는 이제 그레이브즈가 어디로 움직일까?
내가 상대하지.
내꺼 가비.
다음은
자, 포브는 내 건가요? 그러면 피즈 bottom이거든. 그 보면 그냥 다 합쳐버리고 그냥 밀어야 돼요. 그렇지. 람머스 돌아와야 돼. 람머스 돌아와. 잘 돌아왔다.
내가 상대하지.
하나, 둘, 삼 타는 여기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 퍼블이 아니고, 아, 퍼블 아니구나.
짜잔, 내가 돌아.
설렜네. 올라가 평타됨 어마어마하죠. 사백이야, 사백. 아이샥.
학살 중입니다.
어, 뭐야 방금. 방금 왜 떠, 방금 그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방금 왜 떴지? 일로 움직였는데? 아, 씨씨기 지옥, 씨씨기 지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씨씨 지옥. 그부가 이쪽에 있었네요? 이게. 아, 이런. 아이고. 오호호호. 센스 있는데? 대기 안 끝났어. 오케이.
덤벼보아라.
그부가 이쪽에 있었네. 아, 저마석 살 거, 저마석 차라리. 저마석 살 거. 미드는 빅토르 보면 막을 수 있겠네요. 얘 방금 왜 떴지? 벽에서 분명 떨어져 나와 있었는데? 그부가 신났네요. 그부 십일 레벨, 드락사르 뽑고 십일 레벨.
공격 준비 완료.
엄청 세긴 세더라. 가자, 람머르기니. 피즈 bottom이야. 먹어주면 돼. 오른 저쪽.
시작이다.
미드만 지켜주는 선에서 바로 전령으로 갑시다. 상대 블루를 딱 털어야 기분 좋은 건데. top 바로 먹어주고요. 좋은 아침입니다. 영철님 안녕하세요.
덤벼보아라.
bottom 안 막냐 근데? 그죠?
아, 백 원. bottom 아무도 안 막나요? 내가 가야 되는데 그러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잭스 라인 먹고 있는 중인데 싸울 필요 있을까 우리 팀? 어, 잘 패놨다.
시작이다.
오케이. 내려가고요. 피즈. 잭스가 지금 여기 있다는 건 잭스 지금 용 안 가겠다는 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 용 지금 안 가겠다 이거예요. 여기 잭스 지금 여기 있는 건.
이제 내 차례.
아, 미니언들아, 내가 맞아야겠어 이걸? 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고. 오! 오! 잡을 거랬나 저거랑? 풀인지 몰라요. 공수로 오죠. 공수로 공수로 오죠. 그레이브즈 위치만 좀 보였으면 풀 쓰고 들어가, 그냥 Q 쓰고 들어가서 점멸로 따라갔을 건데.
내가 돌아왔다.
잘 먹었습니다. 신발은 언제 가면 되냐? 그냥 돈 애매할 때 사세요. 맞아요. 돈 애매할 때 사면 돼요.
공격 준비 완료.
광해의 검 필두로 해서, 아, 광해의 검 마지막으로 해서 바로 삼 일째 준비합니다. 야, 어느새 씨에스 차이 많이 벌렸네요. 잭스 십이 레벨, 오른 십 레벨, 뭐 스플릿 구도에서 일 대일 하게 되면, 오, 잠깐만, 템 바꿨네? 템 바꾼 거죠, 이거. 지금. 아까 드락사르였잖아.
덤벼보아라.
어쩐지. <laughs> 레드까지 들고 있었네요. 그냥 용 포기하고 바로 올라갔구나, 이쪽으로. 이게 누가 있는지 몰라요. 피즈랑 안 싸웁니다. 지금 팀원들 위치 보면 잭스 쪽에 다 팀원들이 없잖아요.
내가 상대하지.
이거는 적팀이 왔으면 왔지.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적팀이 왔으면 왔지 우리 팀 오진 않습니다. 이럴 때 싸우면 안 돼요, 절대. 아, 저걸 때리냐, 하필. 따버려, 저거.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하죠.
제압되었습니다.
씹창 것들. 너만 친구 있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매번 간단해요. 너만 친구 있냐? 어?
공격 준비 완료.
<laughs> 람머스 귀여운 거 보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람머스 사기다. 좋은 챔피언이죠, 람머스. 어, 도발만 걸면, 도발만 걸면 터뜨려주고, 그렇죠. 터뜨려주고요. 나이스.
덤벼보아라.
풀이 좀 아깝긴 한데 너 먹지? 그렇지. 너 잘했으니까 네가 먹어라. 삼 회 준비할게요. 일오삼삼 원, 일사삼삼 원. 아, 점화석이지. 광해 검이 아니라. 바로 스테락 준비해주고요.
내가 상대하지.
<clears throat> 람머스 라칸 좋았다. 아우, 훌륭했어요. 다음 템에 지금 올리는 게, 아, 바로 가시갑옷 가나 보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다른 챔피언 아니고 빅토르가 이렇게 깊이 갔어? 다른 챔피언도 아니고 빅토르가? 뭐 잭스 정도는 돼야 뭐 일 대일 누구 따버린다든가 도망가든가 하는 거지. 빅토르가 저러면 안 되지. 아니면 카시오페아처럼 딜이 너무 세가지고 한 명은 데려갈 수 있을 정도라고 하든가. 전화까지 떴어? 오케이. 리안드. 시스타 앞서가고 있죠.
공격 준비 완료.
모든, 라, 모든 라인. 아이샹. 철갑궁이요? 비치요? 어, 급한데요. 급한, 급한데, 이건 좀 급한데? 이건 좀 급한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망할 놈아, 일로와.
덤벼보아라.
어, 람머스 숭고한 희생.
학살 중입니다.
어, 다 잡았어. 바로 칠만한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뭐 정글 없으니까 그냥 치지 말자 이건가? 사실 이럴 때 바론이 더 맞긴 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또한 뭐 나쁘진 않아요 지금. 억제기 바로 깔 수 있으니까. 음,
공격 준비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뛰어보자 바로 바로. 무빙 좋다 우리 팀. 음, 빅토르 주고. 그렇지. 이건 보띠오가 없거든. 보띠오가 보띠오가 없거든. 이거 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다음은 누구?
없어요 보띠오가. 와드만 해놓고 빠지자.
집에서 팔고 잭스 bottom으로. 잠깐만. 음, 이거 약간 여유 부리고 있지, 이거. 조심해야 돼. 그보 와요, 그보, 그보 와요. 음, 탑시다, 이거. 그보가 용 치겠다, 바로. 용 주면 안 돼. 빠져, 이 찐따들아. 에? 뭐야, 이거. 일로와. 쉐끼. 뭐야, 저건 또. 아, 끝났네요. 허허, 살아! 어, 잡았어야 되는데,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유, 라인전 때 좀 갱받은 것 때문에 힘들었는데, 팀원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싸움에서 이득 많이 봤네요. 정작 적 보띠오가 한 게 거의 없네. 아, 빅토르 딜. 이게 poking 데미지를 감안한다고 해도 초반 빅토르 약하거든요? 근데 이만큼 딜 넣었다는 거 꽤 잘 넣었네요, 빅토르. 음, 게임 좀 빨리 끝나서 딱히 뭐 딜 넣은 건 없네요. 그냥 뭐 오른 솔킬 내고 포탑 깬 걸로 만족합시다. <laughs>